오사카 여행할 때 경비 아끼는 꿀팁인 주유패스 이용하기. 지금 큐알코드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이용하시기 어려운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다녀온 큐알코드 이용하는 방법부터 어디 어디 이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이 영상 하나에 담았으니까요. 이 영상 꼭 현지 가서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가면 주유패스 티켓을 살 수 있는데요. 이 일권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후반대고 일 일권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 후반대예요. 지하철 무제한 티켓부터 사십여 가지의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유패스를 이용하면은 본전 몇 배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디서 뽕을 뽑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실까요? 참고로 저는 주유패스 이 일권을 구매해서 사용했는데요. 정말 본전의 몇 배를 뽑았습니다. 이제 예전처럼 실물 티켓으로 교환할 필요가 없이 바로 바우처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큐알코드를 활용해서 바로바로 현지에서 사용할 수 있었어요.
네, 지금 낮인데 저희는 저녁에 타는 게 좋아가지고 마지막 게 아홉 시쯤에 있어요. 그래서 미리 가는 길에 예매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원래 가격은 천오백 엔인데 어, 주유패스로는 이제 그냥 탈 수 있죠.
그럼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링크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있는 스캔 큐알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네모칸에 큐알코드를 인식하면 이렇게 매표소에서 티켓을 줍니다. 다 이런 방식이에요. 그럼 주유패스로 지하철 무제한 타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까처럼 링크로 들어가서 첫 번째에 있는 쇼 큐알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와요. 이거를 지하철에 있는 그 게이트에다가 이렇게 인식을 해주면 이렇게 들어가고 나가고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츠텐카쿠로 이동했는데요. 츠텐카쿠에는 이용할 수 있는 무료 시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일단 전망대가 있고요. 그리고 츠텐카쿠 슬라이드부터 그 다음에 이제는 Dive and Walk까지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서만 활용해도 오천 엔 정도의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슬라이드고요. 그리고 이게 전망대입니다. Dive and Walk는 제가 무서워서 안 했는데요. 혹시 그런 거 좋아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이건 제가 인스타에 올리려고 포즈 잡는 중입니다. 로봇 같네요. 그리고 츠텐카쿠에서 몇 분 거리밖에 안 되는 오사카 텐노지 동물원도 갔는데요. 여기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큐알을 스캔해서 무료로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사카 텐노지 동물원은 그냥 가볍게 한번 둘러보기 좋았는데요. 이렇게 펭귄들도 있었는데 이렇게 하늘을 나는 듯한 펭귄도 볼 수 있었습니다.
밤 아홉 시쯤 이렇게 시간에 맞춰 왔습니다. 확실히 밤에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이렇게 미리 예매해둔 도톤보리 리버 크루즈를 탔는데요. 이건 저녁에 타야지 선선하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저씨가 도톤보리에 있는 여러 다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일본어로 합니다. 네, 이렇게 야경을 감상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는데요. 야경도 볼 수 있고 밤에 타기 좋아서 한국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꼭 한번 타보시길 바래요. 다음 한국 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우메다 스카이빌딩도 보러 갔는데요. 공중정원은 워낙 유명하죠.
원래 가격은 이천 엔, 어린이는 오백 엔인데 주유패스로 하면은 공짜로 갈 수 있다는 거.
여기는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엄청 고층까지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보는 전경도 참 이뻐요. 네, 이렇게 매표소 쪽에 오면은 저희는 표를 개별 구매할 필요 없이 이렇게 큐알로 아까 그 링크로 들어가서 인식을 해준 다음에 입장을 하면 되었는데요. 공중정원 안에는 카페도 있고 인증샷도 찍기 좋은 이쁜 공간도 많아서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셨는데요. 여기서 보는 전경이 참 이쁩니다. 날씨 좋을 때 가면 정말 이뻐요. 참고로 여기는 세 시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뒤로는 할인만 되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고요. 옥상에 있는 이 공간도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탁 트인 게 더 시원하고 멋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하는 템포잔. 여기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 저녁에 이 관람차는 꼭 타세요. 이 관람차로 보는 그 바다 야경과 그 풍경이 너무 이쁘거든요. 여긴 참고로 이렇게 시스루 곤돌라도 있습니다. 무서운 거 좋아하시면 시스루로 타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아이가 있는 분들은 레고랜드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아이 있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산타마리아 등 여러 가지 배도 무료로 탈 수 있어요. 저는 저녁에 가서 타진 않았는데 예전에 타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거대한 배가 산타마리아입니다. 뭔가 타이타닉이나 어디 영화에 나올 법한 비주얼 아닌가요? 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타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도 오사카 주유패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은 정말 많은데요. 오사카 성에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정말 많고요. 그리고 해파이브 관람차 등 여러 가지 재밌는 시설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링크 띄워준 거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거 이용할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놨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새롭게 바뀐 주유패스 이용 방법 잘 숙지하셔서 현지에서 재밌게 놀다 오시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제 목소리가 좀 허스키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요나라.